여기 선수들 좋은 선수들 많은데 굳이 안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저 같으면 딸내미 데리고 김덕원 선수나 지금 최유림 선수 밀어줄 것 같은데 굳이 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자, 나갑니다. 야, 굳이. 아, 지금까지 무득점이에요. 굳이 안 뛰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laughs>
홀릭센터 195 정도입니다.
예.
두 선수 다 그렇죠? 아, 이거 턴볼 났고요.
아우.
야, 55번, 의형제 55번 한방식 선수. 왜 안 뛰겠나요?
아,
아, 요거 어려운 슛인데. 야, 야!
너무 나오.
저 운영석 죽여버리고 싶어요. 저걸 왜 24초 리셋했을까요? 누가 봐도 리셋이 아닌데. 야, 저거 아니구나. 아, 요거 패턴이었죠?
예.
트래블링입니다.
아이.
야, 박재영. 가정을 가지니까 트래블링도 가지네요. 야, 손성도 한방식 한의사인가?
부모님이 그러시겠죠.
네.
예. 아, 스텝 어려운데.
맞았다고 근데, 야, 파울입니다.
아, 이거 파울이네요.
네, 무형제 10번 지승영 선수 입을 맞았다고. 항의하지 말라 때렸나?
<laughs>
항의하다가, 네. 홀릭이 확실히 체력이 지치기 시작했어요.
예.
수비가 전반부도 확실히 무뎌졌어요.
좀 무뎌졌어요.
네, 지금 문영석 죽여버리고 싶네요. 야, 진짜.
<laughs> 아, 집중력이 떨어질 시간입니다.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지금 저희가 떨어져야지 쟤네가 왜 떨어지나. 나 힘들어 죽겠는데. 갑니다.
오!
이건 트래블링이죠, 이거는.
예, 스텝.
네. 근데 이거 안 불렀고요.
근데 그거 이익을 안 봐서 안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득 봐서 바로 돌려버리는데, 예.
이득 봤으면 그냥 아주 날렸지.
그것도 보더라고요. 이득을 받나 안 받나.
김동환
밑에 넣어주겠죠?
이 선수가 대부분 이게 이 선수의 약점을 알겠네요.
가나요? 약점, 예, 많아요.
박재영 선수가 아쉬운 게 집 짓고 살아. 이제 새로 이제 가정을 지으니까 집을 짓네요, 골 밑에.
그래서
막 던진다, 그냥. 자, 의형제 공격입니다. 야, 이거 던지나요? 야, 아름다운 백차입니다. 여기 곡선이 레인보우 곡선 나왔어요. 근데 안 들어가더라고.
노련해, 노련해.
옛날 쌍무지개 본 적 있어요?
아이고, 맞습니다.
비 온다 하면 쌍무지개가 한 번씩 간간히 떠요.
<laughs>
어렸을 때 볼 때 되게 신기했었는데.
아우, 리바운드 좋네요.
그거 보면, 아, 박재영!
아! 쌍무지개.
네, 쌍무지개, 네, 아.
요즘 그런 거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때 공기가 오염돼가지고 사실은 좀 스펙트럼이 물에 확실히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간간히 이제 바닷물이나 강물에 이제 그런 그 기름기 더러운 것 때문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오!
야!
야!
김동완!
아, 한번 얼굴 찍어드려야 되겠어요.
야, 김동완!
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었습니다. 누구였죠? 25번?
어우, 득점한 사람도 잘했고,
오늘 뭐, 홀릭은 뭐 하고 싶은 거 다 되는 것 같아요.
예, 홀릭은 되는 날이면 되는 날.
내가 왜 나오나? 하여간 뭐, 홀릭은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것 같죠?
이거 예상한 사람 없었을 거예요.
아, 근데 워낙 의형제 너무 많이 빠졌어.
예, 그래도 네임밸류가 있는 팀인데, 의형제.
의형제가 너무 빠졌어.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예.
교체. 불러.
네.
아, 좀 재밌는 경기를 원하잖아요, 저희. 아까 그 경기 뭐지?
아, 괴짜가족 경기도 재밌었죠.
어디였나? 아, 그런 거야.
예, 볼모스 예.
그 스피드 경기도 재밌었고. 근데 이 경기는 지금 지나치게 일방적으로 갔어요. 의형제 너무 많이 빠졌어요.
예.
의형제 다음 경기 지면 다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두 경기 다 하나요?
아니요, 한 경기만 하고.
아, 다음에, 아, 다 나와야죠.
네. 다 나와야지. 이거 다 벗습니다. 이거 너무 깨졌어요.
오!
블락합니다. 날려갑니다. 나르는 돈가스.
불안한데요? 아!
야!
<laughs> 되는 날이에요.
되는 날이에요. 이런 날은.
아.
이런 날은 나가서 클럽 가야 돼. 오건도.
또 드라이빙?
아.
아, 손만 들어서 되는. <laughs>
그야말로 1대1의 화신인데 득점이 안 된다는 게 여기 함정이죠.
아, 빠르긴 빠른 것 같아요. 아까 첫 끝발이 개끝발이 그랬잖아요. 처음 레이업은 기가 막혔는데, 초반에.
이게 도박을 하면 한 8시간 정도 합니다. 기본. 8시간 정도 하는데 처음에 한 30분, 1시간 잘 돼. 그 7시간 자지는 거야. 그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42대 20입니다. 농구랑 도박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뭐냐면 쪼는 재미. 경기 전에 많이 쪼는 거지. 이거 뭐 할 건가? 아!
와!
김동완 그것도 못 넣나요? 야, 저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었나요? 저거 못 넣었으면 자기 팀 선수, 김덕원이나 만약에 다른 선수가 못 넣었으면 쌍욕했을 거야.
아,
야, 이 개새끼야, 그것도 못 넣냐고.
자유투 한번 보시죠.
자, 자유투 보겠습니다.
<laughs> 자, 1구.
김동완!
아, 안 들어가네요.
야! 네, 교체 준비하고 있네요. 네, 누가 봐도 교체야!
자, 2구. <laughs>
아! <laughs> 아유, 좋아하네. 왜 이렇게 즐겁나요?
아!
야!
아!
아이고, 이걸 못 넣네요. 김동완을 피네요. 야! 김동완 교체당합니다. 자유퇴하신 김동완. 자유퇴하신. 네, 나를, 당연히 너지. 야, 교체당합니다. <laughs> 자, 갑니다. 즐거워요. 거기 나가주세요.
아!
아, 너무 즐거워. 남 안 되는 게 그렇더라.
예, 그쵸.
자, 42대 20입니다. 파울이죠.
끝까지 좁습니다.
네, 쌍욕을 얻어먹죠. 야, 한 명만 욕하면 되는데 두 명 욕하면 이게 약간 멘붕이 오거든요.
감독 코치죠. <laughs>
그럼 지나 잘했지 잘했던가, 그죠?
아, 오늘 그래도 무난하게 잘 했습니다. 네, 리딩.
무난한 거지. 그냥 잘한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잘한 건 오늘 저기 김덕원과 최유림이 잘한 거지.
김덕원. 예. 아, 오늘 MVP 누군가요, 그러면? 조금 애매하네요.
아, 애매하죠.
김덕원이 선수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김덕원 쪽에 가깝지 않나요? 너무 거의 미친 듯이 넣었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된 결과가 그렇게 꽂아줘서.
네. 이 정도 야투율은요, 거의 뭐 국대에서도 잘 안 나오는 야투율이었어 오늘.
예.
야, 이거를, 야, 멈췄습니다.
아! 오늘 된 날이네요, 진짜. 야.
석상일 선수. 자, 본인이 44번인데 득점도 44점 만들었어요. 44점을 만드는 득점. 좋아. 아,
아우, 아, 오늘 너무 안 되네요.
어려운데요. 됐어. 갑니다.
홀릭의 르브론!
석상일, 야, 이건 아니었어.
아!
누가 봐도. 자, 갑니다. 오건도 잘 뺐고요.
아우.
쏘나요?
3점 가나요?
야, 잘 참았어요.
가나요?
이거 괜찮았어. 야, 공격은 실패했지만 괜찮은 공격이었습니다.
아이고. 아, 홀릭 끝까지 열심히 하네요.
야, 요거 가나요? 손성도 안 들어가고요. 야, 리바운드 잡아줍니다. 자, 이것도 괜찮고요. 아, 공격은 나쁘지 않은데 득점이 안 돼.
예, 득점이 안 되네요.
허재가 한 말을 아는데 만약에 허재였으면 저 선수 안 쓰지 않았을까요?
그죠? <laughs> 아, 홀릭 잘하네요, 오늘. 들어가나요?
야, 아까 석상일 선수 자기 등번호랑 같은 44점 넣는 득점 외에는 지금 득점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렇죠.
욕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욕심 없는 사회가 한국 사회를 발전시킵니다.
<laughs> 아, 또 뺏겼어요.
야, 갑니다. 석상일 44점에 득점이 안 되고 있는 석상일 당합니다.
아! 아우.
누가 봐도 르브론이 아닌데 르브론이라고 개뻥치네요. 야,
어렵다.
블락이죠. 저거를 파울이라고 하면 농구 못합니다.
예, 그렇죠.
축구해야죠. 아니면 꽃꽂이도 괜찮아요. 네.
<laughs>
의형제는 주전 선수 너무 많이 빠졌어요. 아, 석상일 나이스 패스입니다.
턴을 좋아하네요. 아이고, 아, 오늘 너무 졸전인데요.
아, 이거는 뭐 졸전입니다.
예.
덩크 하나요?
아이고, 소꿉놀이 하네요, 이제.
야, 이거 뭐 하는 거죠? 야,
아,
진지했답니다. 네, 진지했던 것 같아요. 오민호.
<laughs> 빠졌어요.
아,
아우, 파울 맞아요.
파울이죠. 안 바꿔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바꿔준다고.
헤드셋 성수경관 갖다 주세요.
자, 48대 20입니다. 48대 20인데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아우, 이거 예상한 사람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예. 아무리 안 나왔어도.
네, 아쉬워요.
예.
의형제는 핵심 선수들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이럴 때 교체를 하나, 58초 남겨놓고 교체한다는 거 비밀병기인가요? 애기. 네.
홀릭 르브론.
들어갔지 않냐? 들어갔잖아! 들어갔지 않나?
올렸어요, 21점.
아니지, 반대지!
두 개.
맞나?
맞아. 브라더스가 넣었어.
야, 강기용!
아!
맞았어요. 맞았는데 여기 다치면 안 되는데.
아우, 이게 다.
약간 좀 세게 맞은 것 같은데요?
예.
약간 세게 맞았다는 느낌입니다. 약간 다리를 약간 떠는 게 보였거든요. 저럴 때 약간 진짜 아픈 건데.
예. 아, 다 끝나고 다치면 안 되는데.
아, 얘 이럴 때 눈탱이일 때 때렸네요.
아, 아픕니다. 얼굴끼리 부딪혔나?
아, 눈탱이가 밤탱이 되면 진짜 힘들어져요.
예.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강기용 선수 잘생겼는데.
예.
야, 나이스 패스인데. 재영.
너무.
야, 이 선수 슛 한번 떴다.
아! 되는 날이네요, 되는 날.
네, 51대.
22.
야, 이거 51대 22입니다.
와. 아, 29점 차.
홀리그 뭐 다음 경기 뭐 대패라도 올라간 상황이고요.
예.
의형제는 이거 뭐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의형제는.
홀릭 역사상 최대 점차로 이긴 거 아닐까요, 솔직히?
네.
예, 그랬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거 이제 윤정문 선수가 이제 빠져서 이제 저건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잘해줬던 것 같고요.
네.
김동완 해설이 뛰어서 우려가 컸는데.